안성시 양성면 방축리 대토부지 매매 661평. 여러분, 혹시 지난 6월 9일 발표된 용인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보상 소식 들으셨나요? 이 발표 이후 대토부지를 찾는 분들이 폭증하고 있는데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할 매물은 정말 대박입니다. 바로 안성시 양성면 방축리 736번지 661평 규모의 토지입니다. 매매가는 1억 7천만 원, 평당가로 계산하면 단 26만 원. 이게 얼마나 저렴한지 아시나요? 주변 시세가 평당 35만원에서 45만원인데 이 매물은 30% 이상 저렴한 가격입니다. 그런데 이 매물이 정말 특별한 이유는 바로 위치 때문입니다. 여러분, 반도체 황금 삼각지대라는 말 들어보셨죠? 이 부지는 용인 SK하이닉스, 평택 삼성전자, 그리고 새로 조성되는 용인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이 세 곳의 정중앙에 위치해 있어요. 말 그대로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심장부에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안성시에서 추진 중인 방축산업단지 예정부지 바로 인근이라는 점도 엄청난 매력 포인트예요. 특히 지금 시점이 중요한 이유는 용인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보상 발표 이후 대토부지 수요가 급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보상을 받으신 분들이 새로운 터전을 마련하려고 하는데 이 부지야말로 최적의 대토 조건을 갖추고 있어요. 농림지역이지만 성장관리권역에 포함되어 있어서 개발 제한이 완화되고 향후 용도 변경 가능성도 높습니다. 투자 관점에서 보면 더욱 매력적입니다. 단기적으로는 대토부지 수요 증가와 방축산업단지 개발로 즉시 가치 상승이 예상되고요. 중장기적으로는 K- 반도체 벨트 프로젝트의 핵심 거점으로서 지속적인 가치 증가가 기대됩니다. 평당가 26만원에 이런 입지의 토지를 만날 수 있는 기회는 정말 흔치 않아요. 여러분, 지금이 바로 골든타임입니다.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이 본격화되고 대토부지 수요가 급증하는 이 시점에서 망설이시면 기회를 놓칠 수 있어요. 이미 몇 분이 문의를 주셨고 선착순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매매 전담번호는 010-8942-8113입니다. 현장 답사도 언제든 가능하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옵니다.